아, 안 그래도 지난 주말에 이제 그, 어, 디아즈에 대한, 음, 디아즈 가족에 대한 협박, 그리고, 어, 반려견에 대한 독살, 이런 그, 어, 에스엔에스, 어, 디엠 이런 것들이 와서 이런 부분은 좀 자제해야 되지 않겠냐, 저희 이제 프로그램 진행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에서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선수협에서 성명을 통해서 최근 선수들의 에스엔에스에 도를 넘는 비난과 협박이 이어지고 있다며, 어, 이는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프로야구 전체를 해치는 무책임한 행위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리그가 사실상 아, 최단 기간 천만 관중을 바라볼 정도로 흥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면에 존재하는 이 악플이 더 이상 간과될 수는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 이런 게 이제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의 성명서 내용입니다.
근데
음.
뭔가 빠진 것 같아서
어떤 게?
응?
말씀하시죠.
인터넷 끝판왕 해야 되나요?
네. 인터넷. 네?
저희 피피엘이 빠졌어요.
예, 예,
아, 피피를 빠졌어요?
순서에 피피엘이 있어야
예,
아,
되는데.
예, 예.
역시.
<laughs> 네.
어, 역시.
네.
예, 한꺼번에.
아, 알겠습니다.
네.
예, 뭐,
예.
그, 네.
알아서, 어, 안에서 진행하겠죠.
그렇죠. 예.
<laughs> 음.
그래서 오늘 그 디아즈 선수의 아내분이 또 그 저기 에스엔에스에 글을
음.
네. 아, 아내분이
올렸어요. 네.
어.
올렸어요?
좀 그 저와 제 가족을 향한
오.
음, 음.
위협이 계속되지만 저희는 대응하지 않겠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좀 자제해 달라라는 또 간곡한 메시지를 오늘 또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선수들에 대한 욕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누구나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안 하는 사람을 찾는 게 더 어렵습니다.
음, 음.
근데 그거를 왜 선수 에스엔에스에다가 하는지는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노, 요새 들어 조금 이제 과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은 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에요. 근데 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야구에 대한, 경기에 대한 불만을 갖는 건 뭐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걸 굳이 선수들에게까지 전달을 해서 개인 신상을 위협하고 가족을 위협하는 게 이게 맞느냐. 이건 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같은 생각. 지금 뭐 댓글로 제 박정우 선수 얘기를 하고 계시면 일단 저 디아즈 선수 얘기만
음.
네.
딱 찍어서 말씀드릴게요. 어, 일단 비판과 비난은 구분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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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구분해야 되는 거고, 범죄입니다. 범죄.
음.
그럼요.
맞습니다.
범죄죠.
협박이잖아요. 협박.
그럼요.
예.
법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법이. 그러니까 내가 울컥하고 화가 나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왜, 왜 그러시죠? 거기까지 가서?
그러니까요.
그러면 뭐 혹자는 이렇게 얘기하죠. 뭐 포털 사이트 기사에 댓글이 없어서 그렇다.
음. 음.
그건 핑계죠.
그럼요.
그건 핑계고
네, 네.
음.
팬이 있으니까 프로야구단이 케이비오 리그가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는데 그렇다고 팬이 모든 선수나 혹은 구단이나 선수, 선수들한테 위협할 권리는 주진, 누구도 주진 둔 적이
그럼요.
아, 그럼요.
없어요.
그럼요.
네.
예, 맞습니다.
음.
예.
뭐, 그, 뭐 누군가는 그 팬 아니다, 토쟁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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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토쟁이든 뭐든 간에
그럼요.
그럼요.
살해 협박을 왜 해요?
네.
예, 예.
<laughs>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짓입니다.
네.
짓. 예. 안, 안 됩니다. 예.
저 이제 반려견 독살, 저는 글쎄 뭐 강아지를 키우진 않습니다만 저건 진짜 가족에 대한 살해 협박하고 비슷한 거예요. 거기다가 어, 그 아마 이제 와이즈 선수의 사례인 것 같던데 선수의 집을 찾아와서 사인을 요구한다고요? 이거는 사실은 도를 좀 지나친 게 아닌가.
네.
아니 뭐 애정이 있는 건 좋아요. 그러나 이건 좀 도를 지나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갑자기 우리 집에 누군가 찾아와서 사인해 주시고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심지어 네.
아, 실제로 저는 그런 걸 봤거든요.
예. 음.
아,
그러니까 선수 집에 지하 주차장에서 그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경우를 봤어요.
음.
그것도 봤었고, 또 이제 원정을 갔는데 숙소 거기서 주차장에서 빼는 차 앞을 막고 가지 못하게 하면서 왜 사인 안 해주냐.
음. 아하. 네. 음.
이거는 이게 이건 팬인가요, 여러분?
음.
이거는 제가 볼 때 집착이죠.
네.
그럼요.
예, 집착이고, 어, 아까 김도영 기자 말씀이 좀 이거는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그게 꼭 여러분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람이 살면서 기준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이게 맞는 건가요? 왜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예, 이 사람이 그렇게 여러분께 죽을 죄를 졌습니까?
그렇죠. 음.
예, 가족들까지 위협하는 게 맞는 건가요? 예.
요새 좀 외국인 선수에
음.
예, 예.
대한 이게 좀 심한 게 그 위즈덤 선수도 최근에 그 야구부장님이 유튜브에서 말했는데 숙소에 벨 누르고 튀는 사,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그래요.
아하. 음.
제, 제발 좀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네.
네.
너무 그거는 좀 너무 이렇게 선을 넘는 행위들이 요새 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미스터 K님이
네.
음.
지금 본인에 대한 비난은 감수해야 생각합니다. 본인 받는 연봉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미스터 K님이 예를 들어서 직장 다니시면은 직장에서 여러 연봉 받으시고 월급 받으시잖아요.
어. 음.
그럼 상사가 욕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연봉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말 되는 건가요?
음. 그 부분은 저도 예, 동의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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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그 연봉이라고 하는 건 이건 뭐 이제 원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런 게 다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네.
음.
그렇잖아요.
에, 우리가 이렇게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건 분명한데 그렇다고 우리가 하는 일에 그 연봉에 비난의 가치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기 좀 어려운 거죠.
그거는 잘못된 거죠.
예.
그럼 사주가 내가 너 월급 주니까 내가 너 욕할 권리 있어라고 얘기하는 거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음. 그렇죠.
예, 팬분들 이러잖아요. 우리가 너희 먹어 살리는 거야, 선수들한테.
음.
우리가 그러니까 팬들의 사랑, 그리고 팬들이 또 와서 써주시는 돈, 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그 사람한테 어떠한 화를 돌린다?
음. 음.
이거를 내 권리라고 하시면은 세상에 우리가 질서라는 게 가지고 살 수 있는 건지
네.
예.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전 앞, 지금 약간 댓글이 약간 좀 이렇게 막 되고 있는데, 어, 박정우 선수 얘기를 따로 말씀드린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음. 음. 네네.
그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가 됐든 뭐가 됐든
음.
예.
개인의
네.
그렇죠.
공간이니까, 개인의
예.
그럼요.
공간이니까 그냥 뭐 제 개인적인 당부를 그냥 드리자면, 뭔가 선수 뭐 특정 선수나 누군가가 좀 못했거나 그러면 아예 그냥 닫았으면 좋겠어요.
아. 음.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요.
예, 예.
저는 제가 안 해요.
음.
예, 예.
제가 예전에 페이스북은 좀 했지만 요즘은 거의 안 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너무 모르고 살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네.
네.
뭐 이렇게 뭐, 뭐 커뮤니티 보면 게임 못하면 누군가 글 쓰고 하더라고요.
음.
빨리 가서 닫아라.
네.
<laughs> 뭐 이렇게 뭐 글도 쓰시고 하더라고요.
네.
좀 선수, 프로 선수니까 어느 정도 감내해야 되고 감수해야 된다는 건 저도 그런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음. 네.
차라리 그게 분란, 뭐 혹은 분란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뭔가 사태가 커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음. 음.
대신에 덮어놓고 선수한테 참으라 그러는 것도 아니죠.
그럼요.
그렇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 아까 뭐 연봉 얘기도 나오고 했지만 옛날에 뭐, 뭐 대기업 이제 분께서 맥값, 맥값 주고 때리고 이런 일도 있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어, 예, 예.
그, 그게 소위 말하는 갑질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요.
음.
그, 그 어느 정도 선은 좀 지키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곰곰이 생각을, 곰곰이도 아니죠.
예. 음.
여러 차례 생각했던 부분이긴 한데 이게 힘들잖아요, 다들.
음. 그렇죠.
네.
먹고 살기도 힘들고 나라도 힘들고
예, 예. 맞아요.
음.
뉴스 이렇게 보면 뭐 어디에 무슨 일이 있고 뭐, 뭐 경제는 안 좋다 그러고 계속 그러니까 다들 화가 차곡차곡 쌓여 있고 다들 날카로우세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예민하시고.
네.
그렇다 보니까 저도 울컥울컥 할 때 너무 많거든요.
그럼요.
저는 이제 놀라시겠지만 저한테도 메일이 옵니다.
네.
음.
음.
메일이 막 오면 진짜 말도 안 되는 메일들도 와요.
음. 네.
개명하라는 메일도 받아왔어요.
<laughs>
김도영 선수랑 이름이 비슷하다고.
아, 어.
야.
그런 메일까지 옵니다.
네.
네.
그러면 너무 어이가 없으면 이렇게 돼요, 사람이.
예.
<laughs>
너무 어이가 없으면.
야.
그 정말 뭐 욕하고 막 이런 건, 아, 뭐 그거 이제 만성이 돼서 그런갑다 해요, 저도.
음.
예, 예.
어, 어영부영 십수년씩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게 빈도나 강도가 점점 세진 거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예전하고 비교했을 때.
맞아요.
그러면 아, 그래.
매일 삭제, 삭제, 삭제.
네. 음.
그냥 내 눈에 안 보이게 하자.
그럼요.
음.
그 저, 저는 그렇게, 저는 그 길을 택했고, 저는 그 길을 택했고, 선수들한테 저처럼 하세요라고 말할 수는 없으나
음. 네. 음.
네.
좀 나름의 해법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너무 힘들어요, 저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엠엘비도 분명 이제 이런 팬들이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 케이비오와의 접근 방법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있죠. 완전히 다르죠.
음.
그쪽은 어, 법적인 조처가 들어 강하게 들어갑니다.
강하게. 음.
그리고 어, 선수 개인이 어, 이건 좀 심하고 정말 아까 예를 들어서 디아즈 선수가 받은 정도의 그게 오잖아요.
음. 네.
에프비아이에 요청을 할 수 있어요.
어허.
네.
신변보호 요청을 하고 이 사람을 추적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고 에프비아이는 그걸 받아들입니다.
음. 아하.
그게 이미 하- 오래전부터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거는 선수가 뭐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일반적인 개인인데 내가 그런 위협을 받는다?
음.
우리 가족의 생명에 위협을 당한다? 이러면 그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디 뭐 물리적인 그런 부다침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럼 당연히 신고를 하게 되고
음. 음.
네.
이거에 대해서 법적인 조처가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이 당신한테 뭘 그렇게 얼마나 잘못을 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한 이십오 년 전입니다만 어, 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저희 또 가족까지 싸잡아서 뭐 온갖 쌍욕과 너무 많이 나와서 그 방송국 사이트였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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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게시판 사이트에서.
네네.
그 게시판 담당하신 분이 연락이 왔어요.
음.
너무 보기에도 너무 심해서 저는 요청도 안 했거든요.
음. 네.
그분이 이분을 찾았어요. 근데 더 충격받은 건 뭐냐면은 정말 하루에 그런 게 몇백 개씩 올라왔거든요.
오. 그렇죠.
이분이 스물여덟 명의 이름을 도용을 해가지고 예, 매일매일 제 그거를 올리셨었고, 저도 그때 삼십 대 중반에 젊은 나이였었는데 그분 제가 그래서 이분 어떻게 법적으로 조처해드릴까 해서 얼굴이나 한번 봅시다 하고 만나고 충격받은 게 그때 그분이 거의 사십 대 후반에 든 점잖은 분이셨어요.
음, 한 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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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제가 되게 충격받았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는 제가 욕을 얻어먹으면서 욕을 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음.
사-, 상관없는데 모든 거에는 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선이.
저는 사실 이거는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면 이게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면 제이의 제삼의 협박 이런 디엠 더 강도가 세게 나타날 수 있고요.
음.
심지어 어, 요새 뭐 사회가 그렇다 보니까 뭐 대형 사고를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정말 나타나서 뭐 그 예전에 그 영화 뭡니까? 더 팬?
네, 더 팬. 네.
거기서 나온 것처럼 선수 위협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거는 그냥 케이비오 차원에서도 명확히 지금 접근을 해서 일벌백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래야 어 뭐 추후에 이런 협박이나 이런 그 어 가족에 대한 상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런 메일을 보내거나 디엠을 보내는 분들을 근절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예.
그리고 뭐 여기서 그냥 한번 끊고 가자면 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게 모든 팬들이 그렇다는 걸 전제로
아,
아,
깔고 있는 게
그럼요.
네,
아닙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예, 그건 아니고요.
네. 네.
어, 근데 그게 이 사람은 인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일이 터지고 뭐가 생기면 외부로 알려지면 판이 커져요.
그렇죠.
그러면 그래서 이게 한두 명의 일일까라는 의심이 싹 트기 시작하면 다 막 이렇게 겁이 나는 거지.
음.
그렇죠.
그리고 그 거기까지 가는 순간 정말 답이 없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모든 팬들이 그렇다는 말씀 드리는 건 절대 아니니까 그 부분은 좀 감내를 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음. 근데 이게 심심치 않으면 한 번씩 일어나다 보니까 아, 저도 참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뭐 강력한 법적 대응 다 좋은데
아. 네.
음.
구단도 그 거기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잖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예, 삼성 같은 경우도 이번에 뭔가 움직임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걸로 다, 예, 마무리 짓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욕은 나올 수 있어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엄밀히 말씀드리면 저도 어제 경기 잠실을 맡아서 <laughs> 욕이 나왔습니다.
음. 아니, 뭐 그건,
네.
네.
어, 그럴 수 있어요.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저는 최대 친구들이랑 있는 자리 정도까지.
예. 음. 음.
네.
음.
그거를 왜 개인 에스엔에스에 가서 욕을 쓰고 막 그, 그리고 욕, 그, 최대한 봐줘서 그 욕까지 쓴다고 치는데 왜 가족을 건드냐.
음.
가족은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네.
그럼요.
그거는. 네. 그분들은 야구랑 관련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이거 연좌제죠, 연좌제 이거.
네.
연좌제 끝난 지가 언젠데.
가족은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음.
네.
그리고 뭐 이제 우리가 주-, 앞에 주제 때문에 이미 이야기를 했는데 박정호 선수가 어제 팬들과 정면 충다, 충돌이 있었어요?
네, 그거는 어제 이제 그 경기 마지막에 그 본헤드 플레이로
에스엔에스에서? 음. 네.
네.
게임이 끝나면서 이제 뭐 팬분이 에스엔에스에 가서 뭐 뭐라 뭐라 하셨겠죠?
음. 음.
박정호 선수는 거기서 이게 열렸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막 벌어졌는데 이거는 저는 박정호 선수 실드를 못 치겠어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 팬이 굳이 거기까지 갔어야 했나가 첫 번째긴 해요.
음.
네, 네.
그렇죠. 음.
그게 첫 번째긴 한데 그에 대한 대응이 약간, 아 약간이 아니지, 뭐 야, 패드립이라고 하죠.
음.
네.
요즘
네.
네.
그런 단어를 쓰고 전화번호를 공개, 그건 박정호 선수도, 박정호 선수도 그럴 권한은 없죠.
음.
그 선수도 그건
그럼요.
네,
예.
엄청 잘못한 거죠.
네, 엄청
음.
예.
잘못한 거예요. 그건 개인정보를 왜 밖으로 뺍니까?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건 하면 안 되는 일이죠.
음.
그래서 아 이게 참 박정호 선수를 뭐 대놓고 실드 칠 생각은 요만큼도 없고요.
음.
요만큼도 없고 대신에 앞으로 돌아가면 에스엔에스까지 가서 좀 안 하셨으면
네.
네.
좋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박정호 선수는 구단에서도 뭔가 조치가 필요하다고 봐요.
그렇겠죠.
아, 그럼요.
예.
네.
이건 아닙니다. 예.
어, 뭐 아시다시피 저 제가 이제 뭐 아나운서를 꽤 오래 하면서 이게 그 아나운서 관리도 꽤 오래 했는데 어, 제가 그 저 팀장으로 있었을 때 저희 후배 여자 아나운서 중에 한 친구에게 수많은 이제 디엠들이 와요. 뭐 좋은 디엠도 있고 그렇지 않은 디엠도 있습니다만 그 중에 이제 그, 어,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뭐, 어, 그 선수 감독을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어, 이게 뭐 멘트를 하다 보면 라이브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 비난하는 그 디엠을 계속 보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뭐 받는 거는 본인이 잘못했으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그래서 제가 똑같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디엠을 닫아라. 개인 에스엔에스를 닫아라.
네, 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요새 친구들, 뭐 그 친구도 되게 젊은 친구였습니다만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 일을 하는 이유가 팔십 퍼센트는 제가 개인 에스엔에스를 하기 위함인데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세대가 이미, 예, 뭐 맞아요.
네.
퍼거슨 감독처럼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낭비다라고 어, 저도 치부하고 있는 부분이 크지만 또 요새 세대는 또 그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럼요.
이걸 개인 에스엔에스에게 놀려서, 어, 본인의 감정이 그, 야, 너 이 감정 받아! 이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서로 감정이 나빠지면 그 결국 이제 뭐 박정우의 케이스도 그렇겠습니다만 기분 나쁘니까 또 접근했겠죠. 그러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국 정말 불상사밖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여기서 서로 어, 어디선가는 좀 멈춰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저도 그 퍼거슨 감독의 저 명언을 지금도 명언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도 옛날 사람이다 싶은 게 저 말 나온 지 얼추 이십 년 다 돼가요.
음. 네. 음. 그럼요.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잖아요.
네.
음.
그러면 에스엔에스가 각 에스엔에스 그 가치가 예전하고 지금하고 비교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인스타로 요즘 이거 돈 버는 세상인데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네.
그, 그걸 하지 말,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그래서 더 딜레마로 가는 것 같아요. 안 할 수는 없고 덮어놓고 안 하자니 아쉬운 부, 부분이 있고, 근데 개인 생활을 내 개인적으로 쓰는 건데 이걸 알려줄 건 알려주고 살고 싶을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그러면 그 선을 어느 정도에서 딱 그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누구도 잡아줄 수 없다는 게 제일 힘든 부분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저는 차제에, 예, 조금 저, 어, 옥석은 좀 가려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예.
예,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케이비오도 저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외국에서 오래 뛰다가 온 선수가 국내에 와서 예를 들어서 퇴근할 때도 되게 불안하다.
음. 그렇죠.
예, 선수들이 와서 예, 너무 오픈돼 있고 뭐 이러는데 구단이 그걸 조처를 안 한다.
우리는 많이 오픈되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보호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팬분들을 되게 두렵게 생각해야 되고 모셔야 되는 거는 프로의 당연히 의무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저는 그게 서로 서로가 지켜. 왜냐면 아까 뭐 김도영 기자 말씀하신 것처럼 소수의 선을
음.
그럼요. 예, 예.
넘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로부터 보호는 분명히 받아야 되고, 이거는 선수 입장에서 구단에서 보호를 받아야 되고 케이비오 차원에서도 이걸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요즘은 그런 경우 없습니다만은 과거에는 막 구장 안으로 뛰어들고 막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공명심에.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거를 다 보호를 해주는 게 또 그게 어떻게 보면은 리그에 그건 또 준수해야 될 의무예요, 그게.
음. 그럼요.
예.
예. 차제 우리가 어, 뭐 선수협도 그렇고 케이비오도 그렇고 조금 더 어, 좀 강력한 음, 대응도 좀 필요할 것 같고 팬들도 이제는 뭐 사실은 또 얼마나 그 많아요. 뭐 게시판도 많고 어, 다른 데 가서 하시고 선수 개인에게 에스엔에스를 보내는 건 마음은 이해하겠습니다만 그 부분은 좀 자제하시는 게 어떨까 아, 이런 생각을 좀 드려 봅니다.
음. 네.
네.